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아웃. 죄송합니다.
금방 웃게 하는 건 난 이제 안 된다는 걸.
형들 요거 알려드릴게요.
사랑한단 말도 이제 혼잣말이죠.
망두건님 어서오세요. 이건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연구 완료.
어? 더 gathering 했는데?
자꾸만 생각이 나죠. 가슴은 왜 이리 뛰죠. 자꾸 가을 타는 것처럼 설레이는지 나도 모르게 더 끌려가죠.
뭐 하려고 하냐면은요, 우리 또 찔빵한 매니저가 어, 뭐, 마, 뭐 마린이랑 zealot이 와가지고 이걸 붙이질 못한다고 이거.
가까워진 거리에 보는 내 마음도 조금씩 커져가죠.
엔베로 막는 건 붙이는 게 얼마나 쉬운데.
숨바꼭질 그만하고 이제 내게 와줘요. 남은 한 조각 퍼즐을 그대가 맞춰줘요.
그 뭐냐, 지난번에 컴퓨터한테 한번 발리고 나서요, 컴퓨터 한번 좀 이겨보려고 치트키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봄의 향기보다 더 달콤하게 사랑을 속삭여줘. It's been waiting for love. It's been waiting for love. Waiting for love,
간만에 꿀팁 강의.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이렇게 된 김에 시청자님도 조금 계시니까.
문득 넌 생각이 나고 감으면 자꾸 보고 싶고 좋아하는 목소리도 두렵지가 않죠. 지친 날 숨쉬게 하는 사람, 이 세상
근데 요거 가려지면은요,
뛰게 못하죠.
이렇게 만약에 가려지면은 되게 붙이기 좀 짱나잖아요. 특히 토스한테는 이런 게 잘 안 오기는 하는데 저그들이 되게 짜증나거든요. 저그들이. 그러면은요, probe를요, 요 엔베 기준으로 일곱 시 방향에 이렇게 두고서요, 얘네를 이렇게 스캔을 하면은요, 얘네들은 초록색이잖아요 지금. 원래는 빨간색으로 뜰 거예요. 빨간색으로 뜰 건데 밑에를 이렇게 스캔하면은 정확히 요 엔베 가운데 쪽에 노란색으로 바뀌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초록색인데 적팀 거는 빨간색인가로 뜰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노란색, 어쨌든 노란색으로 변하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요, 미네랄 얘네들이 알아서 캐요. 그래서 요거는요, 뭐 어려울 것도 없이요. 아까 전에 뭐 마린 메딕 그 zealot 와가지고 못 막았다고 막 말씀하시는데요. 그냥 이렇게 둔 상태에서도 이렇게 두면 바로 클릭해져요. 어려운 게 아니고 미네랄 붙이는 거랑 미네랄 붙이는 거랑 좀 그냥 이렇게 이것도요, 어쨌든 찾아져요. 이렇게 찾아집니다. 조금 더 내려도 이렇게 어쨌든 일곱 시 방향 요 중간 사이에 있어요. 일곱 시 방향 요 중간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요거랑요. 그리고 여기서 dragoon을 뽑았을 때 토스, 토스 할 때, 어, dragoon 왜 여기서 나와? 형님들 이거 실수로 이렇게 dragoon 뽑으시다가 요러실 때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형님들 dragoon이 이게 나오, 어, 씨, 아, 이것도 나와. Dragoon이 나오지도 못하고 이거 막 dragoon 막 죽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아씨 말하면서 dragoon 죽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럴 때요, 그냥 dragoon 막 이런 쪽으로 보내주시고요. Probe 요 안으로 놓고 dragoon 이런 쪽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pylon을 이렇게 지어져요. 이거 지으면은요, dragoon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 dragoon 안 죽이셔도 돼요. 요거랑 또 어떤 걸 알려드리면 좋을까? 우리 테란 하실 때 가스러시 당하셨을 때 이렇게 이런 거 가스러시 이렇게 당하셨을 때요. 내가 테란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나 메카닉 가려고 가스 좀 일찍 파는데 probe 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면은요. 어, 왜 안 돼? 치워라, 치워라. 이렇게 지으면, 지으면은요, 가스를 못 파요, 얘네들이. 얘네들 이렇게 가스를 못 파요. 그러면은요, 요거 부신다고 마린 막 뽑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깨고 있으셔야 되거든요. 그거 말고요, 그냥 그럴 때는요, 옆에다가 가스를 하나 더 올리세요. 그냥 잡아가지고. 잡아서 가스 하나 올리고 그냥 취소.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라도 파요. 이 동안에 가스 파시면서 그냥 요거 이렇게 깨주시면 돼요. 또 뭐가 있을까? 형님들 혹시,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혹시? 이왕 이거 핀 김에 일꾼 뭉치기에서 공격 오는 거는 누군가가 진짜 뭉쳐가지고 와야 되는데, 누군가가 진짜로 뭉쳐가지고 공격을 와야 이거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데, 이게 일, 일명 농봉러시라고 하거든요. 이게 농민봉기의 줄임말로서 농봉이라고 해요. 이렇게 되는 거를. 이렇게 에스씨비들을 막 이렇게 한 부대 정도가량 초반에 한 열 마리 정도 이렇게 끌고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형님들 이거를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요, 농봉 러쉬를 일단 하는 방법은 어, 버그라서 좀 알려드리긴 좀 그렇지만, 가스를 우클릭하고 그 다음에 shift 우클릭하고 그 다음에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어택할 곳을 찍어주면 됩니다. 가스 우클릭, shift 상태에서 우클릭, 그리고 shift 상태에서 어택하고 이렇게 찍어주시면은요, 이렇게 알아서 가서 공격을 해요, 얘네들이. 근데 이게요, 어떤 단점이 있냐면은요, 얘네들을 어택을 그냥 땅으로 찍어주시면은요, 얘네들이 공격을 랜덤으로 합니다. 가면서 랜덤으로 이렇게 퍼, 보세요. 퍼지죠? 보셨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퍼진단 말이에요. 물론 이렇게 건물을 찍어버리면 얘네들이 그냥 건물만 공격을 하는데요. 그냥 어택을 이렇게 땅에다 찍으면은요, 얘네들이 지네들이 공격하는 거를 타겟팅을 다른 걸로 막 잡아요. 그러니까 퍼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막으실 때 어떻게 막으셔야 되냐, 에스씨비가 오면은요, 나는 캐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probe를 한 마리를 앞으로 나가서요 돌리세요. 그러면은 에스씨비들이요, 이 probe를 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얘네들은 가장 가까이 보인 적을 무조건 치게 돼 있기 때문에 probe를 한 마리 빼서 계속 돌려주세요. 그러면은 상대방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무조건 다시 가스 여기서 한 번 더 찍어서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계속 probe를 돌려주시면 에스씨비들은 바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농봉하는 그 에스씨비들은. 이렇게 해서 에스씨비들을 따로따로 찢어주시면 돼요. 따로따로 찢어주시고, 만약에 이렇게 건물을 공격하는, 뭐 내 넥서스를 점사하려고 오는 에스씨비 한 부대 같은 경우에는 형님들도 그냥 같이 농봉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천백만님 어서오세요.
이렇게
반갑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에스씨비를 친다 그러면 형님들도 똑같이 농봉해가지고 이거, 이거 치는 에스씨비들 잡아주시면 돼요. 똑같이 하셔가지고. 그거 아니라면은 그냥 에스씨비가 땅을 찍은 어택이다, 그냥 모든 거를 다 부시러 왔다 그러면은 그냥 probe 한 마리 계속 돌려주세요. probe 한 마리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어그로를 그쪽 내, 내 probe로 끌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에스씨비들 온다고 probe로 맞서서 싸워주시면은요, probe 몰살 당하거든요. 그래서 에스씨비가 초반에 너무 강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zealot도 잡아요. 에스씨비 한 마리, 한 부대 농봉 오면은 zealot 한, 한 마리, 두 마리 우습게 잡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막아주시면 돼요. 막는 거는. 형님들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빨무 하시면서 아, 좀 짱난다, 요거 좀 알고 싶다, 요렇게 하는 것 좀 알고 싶다, 간단한 것들. 예, 예를 들면 뭐 폭드, 폭드로, 폭드는 어떻게 하나요?